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정현 강사입니다. <laughs> 다양한 박수치기와 손가락 율동을 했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저와 함께 만나서 집중력을 키워가면서 손가락 움직이시면서 건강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몸풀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잘하셨어요. 4개. 4개도 정확하게 간격이 손가락이 잘 똑바로 맞춰져 있나 뽀뽀해 보셨어요. 마지막 다섯 번째 손가락까지 쫙 펼쳐 보이신 다음에 쥐었다 폈다. 자, 이번에는 빠이빠이 안녕 안녕 해보셔서 주먹. 반대쪽으로 빰. 이 앞전 시간에 제가 이 나팔 불기를 오른쪽 왼쪽 촥 바꿔서 얼른 얼른 해보세요 그랬는데 바깥쪽에는 손이 나팔 불기를 해주시는데 시원하게 편안하게 옆으로 피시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이렇게 힘들게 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자, 그렇죠. 하나 둘 셋 바꾸고 빰 빰. 하나 둘 셋 바꾸고 빰 빰. 오케이. 자, B조 우리 어르신들 다 통과하셨습니다. 아주 가볍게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, 일단 집중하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즐거운 음악에 맞춰서 율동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독박손 기적소리 젊은 꿈을 싣고서 갈매기 노래.
이 부분을 자극을 하면 할수록 내 몸에 독소, 나쁜 노폐물이 빠져나간다고 합니다. 예. 그래서 건강을 지켜줄 때에 내 몸에 나쁜 기운들이 다 빠져나가라 빠져나가라 하면서 날개짓 동작을 하게 되는데, 저 지금 날개짓 동작을 할 때에 되도록이면 팔꿈치가 어깨 동선까지 올라갈 수 있을 만큼 크게 크게 움직여 주셔야 그 효과를. 의자에 앉아서 다리 운동할 수 있는 것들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제일 많이 고민하시는 것이 다리 운동이에요. 딱 정해져 있어요. 제자리 걷기 아니면 다리 쭉 펴서 버팅기기. 거의 두 가지 동작 외에는 다리 운동을 어떤 식으로 풀어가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, 제가 오늘 하체 운동, 혈액순환도 지켜드릴 수가 있고 허리와 골반 교정까지 잡을 수 있는 간단한 동작을 설명을 드릴 테니까 기억하셨다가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
가장 먼저 지켜주셔야 할 것이 의자에 앉는 자세부터 먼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데, 되도록이면 운동을 하실 때에는 등받이에서 조금 앞쪽으로 당겨 앉으셔서 허벅지 위치가 저 의자에서 보이시나요? 이렇게 다 의자의 다리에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앞쪽으로 나와서 허벅지 다 절반 정도 이상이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을 만큼 높이 다리를 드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. 조금만 올리셔도 무릎이 쫙 펴져 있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자, 이때에 다리를 얼마만큼 버팅길 수 있나, 다리의 근육 전체가 힘이 들어가는 부분을 느낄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편안하신 분들은 그대로 발목 돌리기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. 그렇죠. 아우, 다 잘하셨어요. 아까 전에는 이렇게 다리를 펼치신 상태로 발목 돌려보세요 했더니 무릎을 이렇게 막 구부리시면서 돌리시는데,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은 다리를 핀 상태에서 발목 돌리기예요. 엄청나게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자세에서 한쪽 다리만 쭉 펴서 발바닥을 이렇게 내 쪽으로 당겼어요. 가슴 쪽으로. 자, 그랬을 경우에 flex라는 동작이 나오는데요. 이 발바닥을 당겼을 때 쭉 뻗은 다리, 종아리와 허벅지, 햄스트링까지 당기는 느낌을 받으시면 정확하게 하신 거고요. 그 쭉 뻗은 다리 쪽 같은 손을 앞으로 나란히 방향을 맞춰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안녕하세요. 등이 붙지 않고 머리끝부터 반듯한 상태로 안녕하세요 하면서 손끝이 발끝과 뽀뽀 하고 천천히 일어날 거예요. 이 동작을 정면에서도 체크할 부분이 있는데요. 자, 한쪽 다리를 발목을 꺾고 같은 쪽 팔 들어서 손끝과 발가락 끝이 뽀뽀 마주칠 거예요. 터치하시는데, 자, 여기서 잘못된 동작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어깨가 틀어지시면 안 되고요. 배가 꺼져서 등이 나오시면 안 되고요. 손끝과 발끝이 뽀뽀를 안 하셔도 좋아요. 대신에 중요한 건 내 양쪽 어깨가 삐뚤어지지 않고 옆으로 가지 않는 선에서 안녕하세요 반듯하게 인사를 하셔야 돼요. 이 상태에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뽀뽀할 수 있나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허벅지와 종아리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 어르신들 가운데 이렇게 해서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 동작을 하실 때에요.
이 허벅지와 종아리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
여기가 너무너무 땡겨가지고 나는 도저히 못 내려가겠어 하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. 그럴 때 억지로 가시는 것이 아니라 아이고 꾸꾸꾸꾸꾸꾸 여기서 조금 당길 동안 버티시고 후 하시면서 일어나시면서 내가 내려갔다 올라왔다 할 수 있는 정도 범위를 정확하게 지켜주시고 꼭 뽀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확하게 내려가는 자세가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노화될 때 가장 문제점이 다리의 근육이 약해지면서 다리가 붙어지질 않고 근육이 짧아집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라도 신경 써서 내 뒷근육과 종아리에 힘을 키워주고 스트레칭을 일부러 해주셔야 되는데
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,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.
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많이 귀엽게 보이셨거든요. 지금 <laughs> 너무너무 진지하게 잘 따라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요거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운동하고 있는데 제가 <laughs> 설명을 드렸었잖아요. 의자에 앉아서 있는 자세가 가장 첫 번째인데 점점 점점 몸에 힘이 들어갈수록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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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등에 이렇게 기대시는 분 제가 몇 분 봤거든요. <laughs> 자, 항상 운동하실 때 의자에 앉아서 하실 때에는 되도록이면 등받이 안 기대고 하실 수 있도록 잊어버리시기도 하고, 아니야 아니야 넌 아니야 라고 하면서 정확하게 X자 모양도 만들어 보시고, 자, 요 X자에서 다시 한번 버렸어요 뭐 이런 손목 모양 운동하시면서 손유희 율동까지도 너무 잘하셨어요. 맞아요, 어머니. 예, <laughs> 그냥 한번 하시는데 따라 하시네. 예, 맞아요. 그런 식으로 활동하시고요. 자, 버리는 동작에는 양손으로 확 날려버리는 것도 있지만 한 손 멀리 멀리 떠나간다라는 표현도
야속하더라. 가는 당신 무정하더라. 잡지도 못하고 맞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.
네, 오늘 건강체조 의자에 앉아서 하는 전신 운동을 쭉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하시면서 조금 궁금하신 거나 불편하셨던 점이 있으시면은, 자, 지금 수업 마무리거든요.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질문사항 있으신 분 이렇게 손 한번 드시고요. 나는 이 동작은 정말 모르겠어 뭐 하셨던 동작이라던가 뭐 이런 거. 없으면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있으면 이렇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 동그라미, 동그라미. 예, 우리 어머니.
잘하셨어요.
에?
너무 잘하셨대요.
정말요? <laughs> 오늘 음악을 좀 많이 틀어드렸는데 아마 음악만 들으셔도 오랜만에 기분 전환 좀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예. 다 오늘 배운 걸 기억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수업 시간 마무리 시간에 오늘 했던 프로그램 마무리 운동을 할 테니까 그때그때마다 한 번씩 아 맞아 그때 이런 거 했었지 이렇게 상기시키시면서 또 학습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건강운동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예, 오전에 뵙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, 일주일 동안 건강한 모습 잘 챙기시고 오늘 수업 열심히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